안녕하세요, 라온스포츠입니다. 오늘은 오더 글러브 한 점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오더 글러브 시스템 사이트를 이용해서 처음으로 주문이 들어온 제품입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오더 시스템을 이용해서 주문을 해주셨어요. 오더 시스템 사용을 좀 어려워 하시더라고요. 처음 하는 거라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어찌됐든 지금 이걸 주문해 주신 고객께서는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주문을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 시스템하고 저희 주문된 내역하고 실제 글러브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모니터로 보는 거니까 색감의 차이는 좀 있지만 주문하신 대로 잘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길들이기를 해가지고, 어우, 글러브가 길들이기 해서.